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마들 다육에서 2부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앞전에 키네마스터에서 6.1기가를 업그레이드 시킬 때는 그 뒤로부터 용량이 부족하다고 나오는데요. 뭔가가 잘못된 것 같아요. 그래서 생으로 해서 나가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 목소리보다는요, 뭘 봐야 될까요? 이름표를 보시고 주문 주시면 됩니다. 마더다육에서는 3만원부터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마더다육에서 부담을 합니다. 완전 묵은둥이 입전은 금액은 3만원이고요. 이런 군생 같은 경우에는 포장 중에 분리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빨갛게 핑크색으로 해서 물이 들어갑니다. 우리 구독자님도 이렇게 한번 키워보시고요. 자, 루다 가겠습니다. 루다도 지금 젤리하러 되고 있는데요. 금액은 3만원입니다. 모든 식물 랜덤으로 해서 가고요. 뽑아서 갑니다. 군생 같은 경우에는 포장 중에 입장 떨어질 수 있고요. 그리고 분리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루다 금액은 3,000원이고요. 기본 포트 9cm 포트에 있고요. 자, 시클릿 가겠습니다. 시클릿 같은 경우도 빨갛게 해서 물이 들죠. 자, 시클릿 금액은 3,000원이고요. 그리고 석연화 금 가겠습니다. 석연화 금 3,000원이고요. 지금 보시면 되게 착한 금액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도 군생 분리될 수 있고요. 입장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포장 중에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슈가 젤리. 제가 진짜 많이 보여드렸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이렇게 한번 3, 4년만 키우시면은 이렇게 됩니다. 자, 요런 아이들을 받으셔가지고요. 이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슈가 젤리. 이렇게 키워보세요. 아셨죠? 자, 올팩 가겠습니다. 올팩 같은 경우에도 우리 입전처럼 요렇게 해서 예쁘게 해서 물이 듭니다. 입전처럼 이렇게 해서 예쁘게 해서 물 드니까 요 아이는 완전히 한 송이 꽃이죠. 자, 입전도 금액은 2,000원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랜덤으로 갈은 아이 보여드릴게요. 금액은 2,000원입니다. 자, 폴리도나 가겠습니다. 폴리도나도 빨갛게 빨갛게 해서 물드는 거고요. 자, 9cm 포트에 있으니까 사이즈는 9에서 11cm 왔다 갔다 합니다. 자, 큐빅 크로스트 가겠습니다. 이 아이도 완전 한 송이 꽃이죠. 그쵸? 정말 예쁜 한 송이 꽃처럼 되어 있고요. 금액은 3,000원입니다. 금액은 3,000원에 큐빅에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파랑새 가겠습니다. 파랑새가 진짜 핑크색으로서 이렇게 해서 예쁘게 해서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9cm 포트에 있는데요. 아주 아주 예쁘게 해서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금액은 3,000원이고요. 파랑새입니다. 그리고 양진 가겠습니다. 양진은 물을 좋아합니다. 다른 식물에 비해서 잎장이 얇기 때문에요. 물이 고프면 하입이 많이 지고 색상을 진짜 붉게 해서 물이 듭니다. 아주 아주 붉게요. 지금 보시는 양진 같은 경우에는 밥이 되게 많은데 9cm 포트에 있습니다. 9cm 포트에 있는데 따글따글따글한데요. 이런 식물 같은 경우에는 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그쵸? 보이시죠? 사이즈가 12cm 포트에 있나 9cm 포트에 있나. 다 지금 양진 같은 경우에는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자연군생 같아요. 빨갛게 빨갛게 니까 한번 그렇게 한번 키워보시고요. 자, 왁스 가겠습니다. 왁스. 왁스는 묵은둥이 왁스이기 때문에 왁스는 묵었을 때 보시는 것처럼 육각형의 그 각이 지면서 통통해집니다. 그죠? 그리고 색상은 어떻게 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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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들어갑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아침 저녁 기온 차이에 의해서 왁스도 붉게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 왁스 한번 키워보시고요. 진짜 예쁘답니다. 자, 슈퍼스타 가겠습니다. 이 아이도 이제 농장이 잘 없죠. 이 아이도 지금 이제 새 아이가 남아 있습니다. 9cm 포트에 있고요. 그리고 아르제 가겠습니다. 아주 아주 예쁘게 해서 물든 아르제죠. 아르제 없으신 분 꼭 키워보세요. 이 아이도 우리 구독자 마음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할 겁니다. 자, 아르제도 지금 보시면 자연군생도 있고요. 적심군생도 있습니다. 모든 식물 랜덤으로 해서 간다고 말씀드렸고요. 금액은 4,000원입니다. 루비 퍼퍼 가겠습니다. 루비 퍼퍼. 아마 라오라고 교배를 했는 것 같아요. 금액은 4,000원이고요. 신품종입니다. 그래서 아마 루비 퍼퍼는 다른 쪽에서도 못 봤을 거예요. 그쵸? 자, 다크 누브라 가겠습니다. 다크 누브라. 금액은 12,000원이고요. 다크 누브라 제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서 보여드려 볼게요. 자, 금액 보시고 제가 지금 편집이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 구독자님들은 요 글자를 보시고 메모를 하시면서 보셔야 됩니다. 메모를 하시면서 이름과 그리고 크기에 따라서 이름이 틀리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은 요런 아이들, 그쵸? 다크 누브라 12,000원 메모하면서 따라오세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슈가 파우더가 아주 이제 빨갛게 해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명품청이 있어도 명품청입니다. 사이즈 보이시죠? 이 아이는 불과 1년 전까지만 해도 금액이 어마어마했던 그 아이입니다. 슈가 파우더 빨갛게 해서 물드는 거 보이시죠? 엄청나게 큰 사이즈고요. 원래는 여기 철화들이 원래 단가가 더 세요. 그리고 스파이시 가겠습니다. 스파이시 요즘 많은 곳에서 판매되고 있는데 이렇게 빨갛게 해서 물들다 보니까 이 아이도 인기가 대단하죠. 그죠? 스파이시고요. 진짜 빨갛게 해서 물이 들어갑니다. 자, 제가 보기에는 자연군생 같은데 적심군생일 수도 있습니다. 확실하게는 모르겠지만 스파이시 붉게 붉게 물들은 스파이시고요. 그리고 레종 가겠습니다. 레종 자연군생이고 빨갛게 해서 물이 드는데 금액은 25,000원에 사이즈 가볼게요. 환엽을 정말 동글동글한 진짜 예쁘네요. 사이즈는 그냥 22에서 23cm 왔다 갔다 합니다.
자, 보이시죠? 레종, 세포트가 있고 아주 아주 밝게 해서 빨갛게 해서 물드는 레종이었고요. 정말 이쁘죠? 그리고 로즈 라금 가겠습니다. 로즈 라금. 그냥 이렇게 생겼는데 사이즈는 지금 보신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그냥 12cm에서 13cm 왔다 갔다 하는데 얼굴들이 따글따글하니 정말 예쁩니다. 정말 예쁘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로즈 라금 금액은 3만원인데 요렇게 해서 핫핑크로 해서 물드니까 진짜 예쁘네요. 그리고 그램 핑크가 아우 아쉽게도 이 아이들은 이제 요 아이밖에 안 남았습니다. 진짜 붉게 해서 물들어가죠. 사이즈도 이렇게 큰데 사이즈가 지금 12에서 13cm 왔다 갔다 합니다. 자, 그램 핑크 금액은 6,000원이고요. 그리고 어우 스트로베리 아이스가 이제 요렇게 이제 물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진짜 예쁘죠? 자, 스트로베리 아이스 군생이고요. 사이즈 보이시죠? 사이즈 보이시죠? 자, 지금 보시는 스트로베리 아이스는 다 랜덤으로 해서 가기 때문에 어느 분이 어떤 아이를 가져갈지, 그쵸? 진짜 예쁩니다. 자, 스트로베리 아이스는 금액은 10,000원이고요. 진짜 예쁩니다. 자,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이런 아이들 놓치면 안 되죠. 황홀한 연꽃도 금액은 10,000원인데요. 아주 아주 예쁘게 해서 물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통통합니다. 그죠? 이 아이도 보니까 15cm 포트입니다. 14cm 포트인가요? 네, 14cm 포트인 것 같아요. 자, 황홀한 연꽃 아주 아주 예쁘게 해서 물 들어간 황홀한 연꽃. 이 아이도 지금 금액은 10,000원이고요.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제가 이름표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자, 황홀한 연꽃 적으셨나요? 지금은 죄송합니다. 지금 이게 뭔가가 잘못된 것 같아요. 지금 계속해서 지금 하는데도 용량을 다 채웠는데도 들어가지가 않네요. 자, 케라리엄 아주 핑크색으로 물들어가죠. 사이즈가 펌프짐합니다. 지금 13에서 12cm 왔다 갔다 합니다. 자, 케라리오도 핑크색으로 해서 물드니까 다른 집보다는 사이즈도 좋고 얼굴이 한 엽에 동글동글하게 진짜 예쁩니다. 이런 아이들 놓치지 마시고요. 다른 집보다 착한 금액에 우리 구독자님들을 만나 뵙고 있습니다. 핑크색으로 물들어요. 사이즈 크죠? 진짜 큽니다. 그리고 핑크 자라고사는 없으신 분도 꼭 키워보세요. 진짜 핑크색으로 물드는데 볼 때마다 사람이 기분 좋아진답니다. 제가 보기에는 자연군생 같아요. 핑크 자라고사 핑크색으로 한번 없으시면 꼭 키워보세요. 진짜 예쁩니다. 이 아이들은 한 2, 3년, 한 3년 정도 되면 진짜 예쁘게 핑크색으로 물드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이런 자연군생 아이들 놓치지 마시고요. 핑크색으로 한번 키워보세요.
그리고 블루미니마 가겠습니다. 이 아이는 묵었을 때 요 끈 라인처럼 따글따글하게 해서 묵었을 때 진짜 예쁩니다. 자, 전체적으로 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보이시죠? 전체적으로 해서 갑니다. 자, 이름은 블루미니마고요. 금액은 8,000원입니다. 그리고 샤를로즈 가겠습니다. 얘는 핑크색으로 물들면 정말 이쁜 거 아시고 계시죠? 지금 이 아이들 몇 개는 없는데 지금 묵은둥이다 보니까 이렇게 보이시죠? 하엽으로 졌을 때 이렇게 보이시죠? 이 아이는 묵은둥이입니다. 묵은둥이 샤를로즈. 금액은 12,000원인데 핑크색으로 해서 물이 듭니다. 핑크색으로 해서 물이 들고요. 그리고 제가 이쪽으로 싹 돌아서 가겠습니다. 자, 마디바 가겠습니다. 마디바. 마디바가 12cm 포트에 있는데 정말 따글따글따글하게 전체적으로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보이시죠? 정말 따글따글하게 잘 붙여졌습니다. 시중에서 보시는 그 마디바랑 차이점이 얘는 묵은둥이라는 겁니다. 아마 봄부터 보신 분은 아실 겁니다. 봄부터 마디바는 그렇게 다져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해서 다져졌기 때문에 이두 자연군생입니다. 정말 예쁘지요? 그리고 누브라 가겠습니다. 누브라는 아주 큰 대품 사이즈인데요. 금액은 12,000원. 요 아이랑 지금 보시면 요 아이는 그저 한 24cm에 가깝습니다. 요 디아이는 자연군생이고요. 금액은 12,000원입니다. 자, 누브라. 이 아이도 키워보시면 노랗게 해서 빨갛게 변했다가 나중에 노랗게 해서 변합니다. 누브라. 금액은 12,000원이고요. 자, 호베이 가겠습니다. 호베이는 엄청 큽니다. 이렇게 목대는 되게 튼실하고 좋더라고요. 4개가 있는데 사이즈는 그저 한 25에서 24cm 따글따글한데 위에서 한번 보시고, 자, 이름표 한번 더 가겠습니다. 이름표는 호베이. 금액은 45,000원이고요. 자, 이렇게 4개가 있습니다. 자, 부케는 50,000원인데, 오, 저번 주랑 확실히 틀리죠. 요 라인 한번 보세요. 와, 진짜 예쁘게 해서 물이 들어갑니다. 요 라인 한번 보시고, 요에도 보여드릴게요. 금액은 50,000원인데 신품종입니다. 신품종. 아마 다른 쪽에서도 우리 부케라는 식물을 못 봤을 것 같습니다. 저도 제가 계속 식물들을 모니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부케라는 식물을 못 봤어요. 자, 사이즈는 그저 24cm. 와, 진짜 이런 아이들 갖다 놓으면 진짜 멋있겠는데요. 자, 이름은 부케. 금액은 50,000원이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부용철화입니다. 부용철화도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묵은둥이. 지금 이제 하루하루가 틀리게 요 끝에 보시면 빨갛게 써, 빨갛게 써 물이 들어갑니다. 자, 부용철화. 지금부터 이제 요 부용철화의 계절이 다가옵니다. 아주 아주 빨갛게 해서 물 들어가는 부용철화. 금액은 25,000원입니다. 진짜 예쁘지요, 그쵸? 그리고 서아벤 오렌스. 제가 일부에서 서아벤 오렌스 보여드렸죠. 이 아이들은 건너갈게요. 그럼 자, 샬롯 가겠습니다. 샬롯은 진짜 예쁘게 해서 물들죠. 샬롯 12cm 포트에 있는데요. 이두군생 그리고 외두가 있습니다. 아주 아주 붉게 우리 백야라든지 화이트 샴페인이라든지 샬롯은 꼭 키워보세요. 키워보면은 진짜 위로받는답니다. 꼭 키워보세요. 10,000원이고요. 뭐 이렇게 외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성령이 확실하게 이제 오렌지 색으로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화면상으로는 이쁘게 안 나왔는데요. 진짜 이쁩니다. 요 성령은 완전 묵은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오렌지 몰로 찾으시는 분 계시죠? 이런 분들, 또 제가 조금 이따가 오렌지 몰로도 보여드리겠지만 이런 분들 놓치지 마시고 이렇게 묵은둥이들 선택 얼른들 찜들 하세요. 이 아이들도 지금 갖다 온 지가 오래되다 보니까 그래서 예쁘게 해서 물들었습니다. 자, 성령. 이 아이는 큰 사이즈의 성령입니다. 성령. 아이도 오렌지 멀로의 아빠 엄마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들 이렇게 이뻐요. 진짜 하루하루가 틀리게 예쁘게 해서 물이 들어갑니다. 자, 성령은 10,000원과 15,000원의 성령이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 선택들 좀 잘 해보시고요. 자, 로사 핑크 가겠습니다. 로사 핑크도 아주 아주 예쁘게 해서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로사 핑크. 자, 보이시죠? 로사 핑크. 이 아이도 빨갛게 해서 물 들었는데, 이 아이도 흑장미 교배종이다 보니까 이렇게 예쁘게 해서 물이 들어갑니다. 자, 포트는 12cm 포트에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가면 되시죠. 자, 블루진 가겠습니다. 블루진은 제가 여러 가지의 포트에 있는 블루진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요 10,000원에 있는 포트, 얘도 12cm 포트에 있는데요. 얘들 묵었을 때 요 끝 라인이 진짜 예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우리 구독자님들이 식물들 크기에 따라서 다 틀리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원하는 사이즈 들 보시고 주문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블루진, 10,000원의 블루진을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레드랜스도 제가 아주 큰 사이즈의 레드랜스를 보여드렸죠. 자, 지금 보시는 건 12cm 포트에 있는 레드랜스는 10,000원이고요. 손톱이 아주 예쁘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 놓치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라탐입니다. 라탐이 지금처럼 여기 보라 색깔 보이시나요? 이런 품들 같은 경우에는 포장 중에 지워줄 수 있습니다. 라탐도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꼭 키워보라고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답니다. 사이즈가 아주 아주 크네요. 그렇죠? 17cm에 가까운데요. 라탐. 라탐 없으신 분 꼭 키워보세요. 진짜 후회하지 않습니다. 세월이 흐르면. 자, 미싱류 가겠습니다. 미싱류도 지금 보시면 목대가 있는 미싱류. 얘는 적심군생이고요. 외대도 있고요. 사이즈는 큽니다. 사이즈는 크고 이렇게 보시면 작은 포트에 있는 우리 미식류 같은 경우에는 작지만은 묵은둥이에요. 이런 아이들도 우리 구독자님들 그쵸? 없으신 분들 찜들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빅토리 가겠습니다. 아우, 얘는 피멍이 진짜 예쁘죠. 아모르 파티처럼. 이 빅토리도 하나밖에 없습니다. 얘도 피멍이 되는데 진짜 진짜 예쁜 거 알고 계시죠? 빅토리는 아쉽게도 하나밖에 없으니까 얼른찜들 하시고요. 자, 마르셀. 마르셀 같은 경우도 아주 큰 사이즈의 마르셀이죠. 작은 사이즈도 지금 마르셀이 5,000원씩 나가는데 큰 사이즈에다가 지금 묵은둥이로 자연군생입니다. 요 아이 한 분만 모시겠습니다. 자, 레드 헤레이 가겠습니다. 이 아이는 멀리서 공수해 왔는데 이게 갖고 온 금액입니다. 저희들이 그때 10,000원 주고 구매하고 가져왔었거든요. 저도 이 아이 10,000원 주고 구매했었는데 좀 특이하죠. 다른 집보다는. 요 레드 헤레이 꽃피면 정말 예쁜 레드 헤레이 놓치지 마시고요. 그리고 블랙베어 가겠습니다. 이 아이는 금액이 조금 있죠. 그렇죠? 금액이 있는데 어머님께서 여기서는 7,000원에 적어 놓으셨네요. 블랙베어 이 아이는 시중가가 그지 15,000원, 10,000원가 아마 그럴 거예요. 이 아이는 제가 비싼 걸 알고 있고요. 그리고 카시오 적금 가겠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이제 묵은둥이고 약간해요. 이 아이가 가는 것은 아닙니다. 자, 지금 보시는 카시오 적금 우리 구독자님들 꼭 키워보세요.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죠. 이렇게 색상이 아주 아주 예쁘게 해서 물이 드는데 없으신 분 키워보시면 이 아이는 두세 개 키워도 진짜 멋있습니다. 큰 화분을 심어서 멋지게 한번 키워보세요. 자, 카시오 적금 10,000원에 가겠습니다. 레드 벨벳 가겠습니다. 레드 벨벳. 금액은 5,000원이고요. 여기 빨갛게 해서 가운데 부분부터 제가 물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그 레드 벨벳이고요. 그리고 치와와 에센스인데 얘는 한엽입니다. 8,000원인데 진짜 통통하죠. 그렇죠? 이렇게 통통하게 키우고 싶죠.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칼슘을 조금 첨가해주면은 아이들이 아주 아주 통통하게 해서 큰답니다. 아이들은 칼슘을 많이 먹었냐 안 먹었냐에 따른 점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묵은둥이면 이렇게 통통합니다. 자, 치와와 에센스는 금액은 8,000원이었고요. 그리고 파스텔 네온 가겠습니다. 오, 얘는 진짜 색감이 이쁘죠? 너무 예쁘죠? 그쵸? 요 아이들 금액은 5,000원이고요. 사이즈는 보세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8에서 7cm 왔다 갔다 합니다. 조금 사이즈는 9cm까지 나오고요. 그리고 스틸하틸 가겠습니다. 요 스틸하틸도 핑크색으로 해서 물이 들죠. 그죠? 핑크색으로 해서 물이 드는데 사이즈 보이시죠? 사이즈 보이시죠? 다 큰 사이즈. 얼굴 왕 대품 사이즈는 16cm가 나오는 스틸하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금액은 야이는 15,000원, 큰 사이즈는 15,000원, 작은 사이즈는 6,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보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걸로 찜 해주세요. 그리고 독일 샴페인 가겠습니다. 독일 샴페인도 샴페인 종류니까 그렇죠. 이런 아이들 금액은 6,000원이고 사이즈는 큽니다. 사이즈는 조금 무겁고요. 묵었을 때는 색상이 아주 아주 예쁘게 있어 들어가지요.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2부를 마무리하고요. 3부에서 마더다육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부로 오세요.